우리 계속 해녀에 대해서 배워볼게요. 그러면 모두 교과서 구십일 쪽을 펴주세요. 단어 배워볼게요. A번 word formation, 단어 형성, 단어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이번에는 형용사에서 명사를 바꾸는 또 다른 방법을 알려줄 거예요. 첫 번째 단어 dark 나왔죠. dark 무슨 뜻이었어요? 어두운이라는 품사는 뭐였지? 맞아요. 형용사였어요. 형용사. 우리 형용사가 뭐야? 형용사가. 명사를 꾸며주는 게 바로 형용사였어요. 예를 들어서 어두운 밤, dark night 이런 것들 형용사예요. 근데 옆에 dark에 뭐가 붙었어요? N E S S가 붙었어요. 그래서 뭐가 됐어? darkness가 됐어요. 요거 우리 사과 단어 시험에도 나왔던 단어예요. 답이 선생님 뭐라 그랬지? 뭐 어둠 아니면은 암흑 뭐 이렇게 얘기해 줬죠? 이게 뭐예요? 품사가 뭐야? 이거는 명사예요. 명사. 근데 얘들아, 선생님이 사과 단어 시험 볼 때 darkness 뜻으로 어두운, 어두운이라고 쓴 친구들 맞다고 해서 틀리다 그랬어? 틀리다 그랬어. 왜? 어두운이 되려면 dark만 써줘야 되고 darkness가 붙은 거는 명사로 어둠, 안, 암흑 이렇게 명사 형태로 써줘야 되기 때문이었죠. 기억나요? 오케이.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형용사를 명사로 바꿔주는 건데 그러기 위해서 뭐를 붙여줬어요? 뒤에 N E S S를 붙여줬어요. 이런 형태의 단어들이 뭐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여러분들 주의할 점은요. 모든 형용사에 N E S S를 붙인다고 모두 명사로 바뀌는 건 아니에요. 우리 지난번에 전에 Words in Use에서 배웠듯이 아이오엔이라든지 아니면 티아이오엔을 붙여서 명사가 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다른 형태를 붙여서 명사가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요번에서는, 요번 시간에는 일부 형용사에 N E S S를 붙였을 때 명사가 되는 것을 배워보는 거예요. 오케이? 어떤 형용사들의 N E S S를 ness를 붙여야 명사가 되는지 살펴볼게요. 두 번째 단어는 kind예요. kind 무슨 뜻이에요? 그렇지, 친절한. 그러면은 우리 kind를 명사로 바꿔볼게요. 어떻게? kind에 N E S S를 붙여볼게요. 그러면은 명사 뜻은 어떻게 될까? 친절이라든지 친절함이 되겠죠.
오케이? 그러면 sad, sad는 무슨 뜻이에요? 이것도 단어 시험 나왔었어. 슬픈이라는 형용사죠. 근데 sad에 ness가 붙어서 슬픔이라는 뜻이 됐어요. 오케이? 오른쪽에 있는 단어들은 왼쪽에 있는 단어들이랑 달리 공통된 특징이 하나 있어요. Happy, lazy, lonely 이 단어들의 특징 뭐가 있을까? 그렇죠. 다 y로 끝났어요. Y로 끝나는 경우에는 그냥 ness를 붙이는 게 아니라 여기 나온 것처럼 happy, 행복한. 근데 happy에 ness를 그냥 붙이는 게 아니라 어떻게 됐어요? Y를 I로 고치고 ness를 붙였어요. 이렇게 붙여주면 돼요. 그래서 happy 하면은 형용사로 행복한이 되겠지만 여기 happiness는 명사로 행복 아니면 행복함이라는 명사가 됩니다. 오케이, 이래갔죠? 그러면 우리 lazy 하면 게으른이라는 뜻이에요. lazy도 한번 명사로 스스로 바꿔볼까? 중요한 건 뭐겠어요? y를 y를 i로 고치는 거예요. 요렇게. 오케이, 잘했어요. 그러면 게으름이라는 명사가 되는 거죠. Lonely, 외로운, 외로운. 이거는 어떻게 바꿔줄까? 요것도 똑같이 y를 i로 고치고 ness 이렇게 바꿔주는 거예요. 여기에서는 요게 중요했어요. 그러면 우리 이번을 한번 풀어볼게요. 빈칸에 가장 적절을, 적절한 단어를 위해서 찾아 써봅시다. Money does not always bring money. 돈은 언제나 뭘 가져오는 게 아닐까? 우리 여기 위에 있는 단어에서 한번 찾아볼까요? 오, 지워졌는데 다시 써줄게요. 그러면 뭐가 될까? 우리 이런 말 있잖아요. 돈이 언제나 행복을 가져다 주는 건 아니야. Bring 행복, happiness. Good. 두 번째, during the blackout. 정전이 됐을 때, 음, 뭐 불이 나갔을 때, the city fell into. 도시는 뭘로 됐다? 뭐 속으로 들어갔다? 암흑 속으로 들어갔다. 암흑! Darkness. Good. 삼 번. When my parents left. 내 부모님이 떠났을 때 a wave of more washed over me. 여러분들, 집에 혼자 있으면 어떤 느낌이 들어요? 외로움이, 어? 외로움이 막 밀려오죠? 외로움이 나를 씻어냈다. 외로움의 파도가 날 씻어냈다. Wave of loneliness.
이렇게 되겠죠. 삼 번 조금 어려웠어요. 오케이, 잘했습니다. B번으로 넘어갈게요. 우리 B번 Word Partner 시간에는 같이 쓰이는 단어들을 배워봤어요. 함께 쓰이는 단어. 요번에는 give와 함께 쓰이는 단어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give 무슨 뜻이에요? 그렇지, 주다라는 뜻이죠. 주다. 주다라는 이 give라는 단어가 다른 명사랑 합쳐서 어떤 동사가 되는지, 어떤 뜻이 되는지 한번 볼게요. Give a talk. 어, talk 하면은 말하다라는 동사도 있지만 여기에선 명사로 쓰였어요. 말을 주는 거야. 여기선 무슨 뜻일까? 뭐 연설하다, 강연하다, 그냥 말하다, 말을 전달하다도 돼요. 하지만 여기서는 연설하다라는 뜻으로 알고 넘어갈게요. 연설하다, 강연하다. Give a presentation. Presentation 하면은 발표죠? 발표하다. 그 다음에 세 번째 거 볼게. Give 다음에 someone, 사람이 나오고 그 다음에 a call 하면은 누군가에게 전화를 걸다 이렇게 됩니다. call만 해도 전화를 걸다라는 뜻이지만 give a call 하면은 약간 회화에서 조금 더 많이 쓰이는 표현이에요. 그러면은 나 너한테 전화할게. 어떻게 영어로 할까? I 뭐뭐 할게. Will give 너한테 you a call 이렇게 하면 되겠죠? 끝. 그 다음 give someone a hand. 손을 준대. 무슨 뜻일까? 일을 하다가 혼자 하기 힘들어. 일손이 필요해. 이런 말 많이 쓰죠? Give someone a hand 하면은 누구누구를 돕다 라는 뜻이 돼요. 요거 진짜 많이 쓰이는 표현이거든요. 음, give a hand 꼭 알아두세요. 그러면은 일, 이, 삼 번 문제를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빈칸에 가장 적절한 표현을 위해서 찾아 써봅시다. Can you give me a 뭐뭐뭐 뭐 해줄 수 있어? I need some help. 도움이 필요해. 그럼 앞에 내용은 뭐겠어? 나 도와줄 수 있어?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나를 돕다는 뭐야? Give me a hand가 되겠지? 요거겠지? 그래서 can you give me a hand? 많이 쓰이는 표현이에요. 두 번째, let's talk about it tomorrow. 음, 내일 그거에 대해서 얘기해보자. 내일, 아니, 내가 전화할게. 위에 나와 있네. I'll give you a call. 오케이. 세 번째 볼게요. A famous writer. 유명한 작가가 came to my school. 아, 우리 학교에 와서 뭐를 했을까? 연설을 해줬겠죠? Gave a talk about his book. 그의 책에 대해서 연설해줬다, 강연을 해줬다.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꼭 알고 넘어가세요.
그러면 우리 사과 대망의 grammar in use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볼게요. 오케이. 우리 사과 문법은 진짜 여러 번 알려줬기 때문에 여러분들 잘 이해했을 거라고 믿고 한 번 더 복습을 해줄게요. 우리 A번은 뭐에 대한 문법일까? 한번 찾아볼까? 굵은 글씨로 되어 있는 부분 had seen, had been. 뭐예요? Had 피피 형태가 공통적으로 쓰였죠? 피피는 뭐야? 동사의 삼 단 변화에서 세 번째 거, 과거 분사. 예를 들어서 go, went, gone에서 요게 바로 과거 분사, 요게 바로 과거형이었죠. 오케이. 그러면 여기에서 이번에 배우는 건 뭐였어? 과거 완료라는 거야. 과거 완료 선생님이 형태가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그렇죠. had 피피가 된다 그랬어. 어, 뭐 D를 썼어. 지우개 처음 써보네. 지우개. 그 다음에 피피 이렇게 됐었죠? 근데 우리 과거 완료가 나타내는 범위가 어떻게 된다 그랬어? 선이 마음에 안 들어요? 미안해요. 현재 시점으로 왼쪽은 과거, 오른쪽은 미래일 때 과거 완료는 과거보다도 더 과거, 더 이전 과거를 우리 had 피피로 표현한다 그랬어요. 일단 우리 본문에서는 요 쓰임새고 사실은 요 범위를 나타낼 때도 있어. 현재 완료 비슷하게. 근데 헷갈릴까봐 요번에는 그거를 제대로 안 다루긴 했어요. 요번에는 우리가 뭐를 중점적으로 배웠냐면 현재가 아니라 과거에 일어난 사건이 두 가지 이상 있는 거야. 근데 과거에 일어난 사건이어도 순서가 있잖아. 어떤 건 조금 더 최근 과거고 어떤 건 조금 더 더 옛날 과거잖아. 요 순서를 나타내기 위해서 과거 완료라는 시제가 등장했다 그랬어요. 우리 조금 더 최근 과거는 그냥 과거형으로 써주고 더 과거인 거, 더 이전 과거인 거, 더 옛날 과거인 거는 과거 분사 한마디로 피피형, 아니, 과거 분사랜다. 왜 이럴까? 과거 완료 한마디로 had 피피를 써준다고 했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요거 선생님 설명해 줬는데 한 번만 더 설명해 줄게요. 본문 내용이 뭐였어요? 진킴이라는 사진작가가 인터뷰를 하는데 어떻게 하다가 해녀 사진을 찍는 거에 관심을 갖게 됐냐고 물어봤더니 원래는 피곤해하는 해녀의 흑백 사진만 봤었는데 그랬는데 어땠다고 했어? 알고 보니까 나중에 보니까 어느 날 보니까 해녀가 어, 즐기면서 일하는 걸 보고 놀랐다고 했었잖아. 그러면은 현재 일어난 사건은 뭐야? 인터뷰하는 게 되겠지?
그러면은 뭐가 더 옛날 사건일까? 해녀가 피곤해하는 흑백 사진을 봤던 거랑 해녀가 즐겁게 일하는 걸 보고 놀란 거랑 뭐가 더 옛날 과거예요? 더 옛날 과거는 이거지? 흑백 사진 본 거지? 그치? 오케이. 더 최근 과거는 뭐예요? 그렇지. 해녀가 즐겁게 일하는 걸 본 거지. 이렇게 되는 거잖아. 원래는 해녀가 힘들어하는 흑백 사진만 봤었는데 나중에 즐겁게 일하는 걸 보고 해녀를 사진 찍는 거에 관심을 갖게 됐고 그래서 이 사람 유명해져서 인터뷰까지 하게 된 거잖아요. 시간의 흐름 이해 가죠? 선생님이 A번 문장만 보면 조금 헷갈릴 수도 있다 그랬어. 본문이랑 같이 봐야 된다 그랬어. 그래서 한번 본문을 볼게요. 팔십육 페이지, 팔십육 페이지. 이 사람이 어, 인터뷰하는 사람이 어떻게 하다가 해녀 찍는 거에 흥미를 갖게 됐냐고 이렇게 물어봤어요. How did you become interested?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이 사람이 I happened to take pictures of a 해녀, 해녀 사진 찍게 됐는데 I was surprised. 지금 다 과거야. To find that she was enjoying her job. 그녀가, 해녀가 해녀의 직업을 즐기는 걸 보고서 내가 놀랐대. Was, happened. 이거 다 뭐야, 얘들아? 과거 시제지, 과거 시제. 오케이, 잘 찾았어. 다 과거 시제야. 과거에 일어난 거에서 과거 시제 써줬지, 과거형 써줬지. 근데 이거보다도 더 옛날에 일어난 거는 선생님이 뭐로 쓴다 했어? 과거 완료로 써준다 했어. 그래서 이 흐름을 봐봐. 인터뷰하는 사람이 말하는 거 봐봐. Until then, 그때까지는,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이라는 말이겠지? 그때까지. 해녀가 어, 자신의 직업을 즐기면서 일하는 거를 보기 전까지, 그때까지는 어떠한 모습을 봤었어? 그러니까 이거보다 더 과거인 거지? 어떠한 모습을 봤었어? I had only seen black and white photos of 해녀 who looked very tired. 아주 힘들어 보이는, 지쳐 보이는 해녀의 흑백 사진만 봤었어. 그러면 우리 과거로 이미 쓴 것보다 더 과거 시점의 일이니까 뭐를 써줬어? Had 피피. 이거 뭐라고? 선생님 정말 너무 많이 강조해가지고 힘들 지경이에요. 과거 완료로 써줬죠. 오케이, 바리? 이해했죠? 끝. 그러면 우리 밑에 있는 과거 완료 문제를 풀 건데요. 문제 풀기 전에 잠깐 영상 stop 해놓고 먼저 푼 다음에 선생님이랑 맞춰볼게요. 그냥 바로 답 들으면은 들어도 내가 아는지 모르는지 몰라. 풀어봐야지 내가 이게 틀렸었구나 몰랐구나 하면서 알지. 알았죠? 그럼 잠깐 stop 해놓고 문제 풀어보세요.
오케이! 문제 다 풀어봤나요? 그러면 우리 이거 과거 완료를 써서 어떻게, 어떠, 우리 어떨 때 과거 완료 쓰는지 약간 느낌을 알아볼 거예요. 그러면은 마이크의 지난 여름 제주 일정표를 보고 다음 문장을 완성해보래. 여기서 일단 힌트가 하나 있어. 지난 여름이야. 지난 여름. 지난 여름. 내년 여름이 아니고 지난 여름. 그러면 이거 과거야, 현재, 미래야? 그렇지. 일단은 과거에 일어난 일이라는 거 알겠어요. 그럼 요거 다 과거에 한 일이겠네. 그쵸? 근데 선생님이 과거 완료 언제 써준다 그랬어? 과거에 일어난 일이 여러 개지만 조금 더 옛날에 일어난 과거를 과거 완료로 써주고 조금 더 현재 가까운 과거를 과거형으로 그냥 써준다 그랬죠? 그러면 한번 어떻게 과거 완료 쓸지 요거 일정표를 보면서 확인해 볼게요. 일 번 볼게요. Mike visited the Haenyeo Museum. 아, 이거 세워 쪽에 있었나 뭐 그랬던 것 같아요. 선생님 제주도 너무 좋아해가지고 지금 이걸 보면서 제주도에 대한 추억이 새록새록. 해녀 나, 아, 해녀랜다. <laughs> 제주도 나중에 대학생 돼서 혼자 한번 가보세요. 너무 좋아요. 마이크는 해녀 박물관에 갔대요. 선생님 안 가봤어요? After he had 이렇게 나왔지. 봐봐. 해녀 박물관에 방문을 했대. 이거 뭐로 나왔어? 과거형이야. 근데 뭐 한 다음에 갔대. 그러면 이게 더 나중 과거야. 그래프 한 번 더. 현재, 최, 최신, 최근 과거, 더 이전 과거. 요거를 일 번, 요걸 이 번으로 볼게요. 그러면 지금 두 가지 사건에서 해녀 museum에 방문한 거는 최근 과거가 되겠어? 더 이전 과거 되겠어? 더 최근 과거 되겠지? 이 번이 되겠지? 왜냐면 이거를 한 다음에 일 번 요걸 한 다음에 갔다 그랬으니까. 오케이? 그럼 뭐하고 해녀 박물관 갔나 볼까? 여기 있네. Check in at the guest house. 그렇지. 게스트하우스 체크인 먼저 해야지. 가방 무거우니까. 나중에 게스트하우스도 꼭 가보세요. 게스트하우스 재밌어요. 보면은 그러면은 보자. 요거를 과거 완료로 써줘야 돼. 근데 너무 이 문제 친절해 솔직히. Had를 벌써 마중이 나왔어, had가. 과거 완료 had 피피로 써줄 거잖아. had pp. 더 이전 과거는 had pp. 과거 완료. 요거는 그냥 과거형. 보통 ed로 끝나요. 그러면 요거 had pp 써보자. Check의 pp 뭐야? 요거는 규칙적으로 바뀌어서 check, checked, checked 이렇게 돼요. 그래서 he has checked. 발음이 이래요. Checked. 그 다음에 in, at the guest house.
이렇게 되네. 오케이. 두 번째 보자. He 뭐뭐뭐 before he went to 우도. 우도도 진짜 너무 좋아. 선생님 진짜 우도 진짜 완전 좋아하는데 나중에 진짜 꼭 가보세요. 우도에 가기 전에 어딜 갔대? 우도에 가기 전에 뭐 했대? Walk along the 제주 올레 Trail. 그 제주 올레길이라는 건데 걷기 좋은 길을 이렇게 코스를 만들어 놨어요. 여행객들 위해서. 뚜벅이 여행객들 위해서. 여기도 나중에 꼭 가보세요. 그러면은 요게 더 나중, 이게 더 먼저니까 요게 과거분사가 되게 되겠죠? 첫 번째 게. 그러면 he had people had 요것도 규칙적으로 변해요. Walked along the 좁다. 제주 올레 Trail before he went to 우도. 우도에 가기 전에. 요거는 그냥 과거형으로 나왔죠. 세 번째, he went shopping at the local market. 그냥 전통시장에서 쇼핑을 갔대요. After 뭐 한 다음에 갔대요. 그러면 이게 이 번이겠지. 나중이니까 첫 번째로 한 게 일 번이겠지. 일 번은 이전 과거니까 had 피피를 써준다고 그랬어. Local market 뭐 한 다음에 갔어요? 협재 비치. 여기 진짜 view가 정말 좋아요. 진짜 여기 짱이에요. <laughs> 협재 beach에서 go swimming을 한 다음에 local market 방문했대요. 그럼 요거는 뭘로 하겠어, 얘들아? 과거 완료로 해줘야겠지? 그러면 after he had pp, go의 pp 뭘까? Go, went, gone 이랬잖아, 선생님 아까. Gone swimming at 협재. 정말 제주도 너무 선생님 좋아하는 곳입니다. 안 되겠다. 오케이. 이해 갔죠? Good! 그러면 과거 완료는 여기까지 정리를 하고 필기 잘 하시고요. 그 다음 간접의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간접의문문! 아, 이것도 굵은 글씨 이거 이거 기억 새록새록. 간접의문 차라리 쉬워요, 얘들아. 간접의문 차라리 쉬워. 두 가지만 기억하면 된다 했어. 간접의문문 의미는 뭐뭐 하는지. 의문사가 있지만 직접 물어보는 게 아니어서 간접 의문문이라는 명칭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통 물음표로 안 끝나죠. 그러면 또 뭐가 중요하다 했어? 어순, 순서가 어떻게 된다? 의문사, 주어, 동사죠.
이거를 왜 그렇게 강조한다 했어? 선생님이 직접 물어보는, 예를 들어서 Where are you from? 이런 진짜 의문문, 직접 물어보는 의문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물음표로 끝나는 의문문 같은 경우에는 동사가 앞에 온다, 주어가 앞에 온다 했어. 그렇지. 주어가 동사랑 위치가 바뀌어서 의문사 다음에 동사가 나온다 그랬죠. 의문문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했어요. 하지만 간접 의문문은 의문문이랑 달라요. 평서문의 느낌이 좀 더 강해. 그래가지고 평서문, 보통, 보통 문장에서는 주어가 맨 앞에 나오잖아요. 동사보다 먼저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거랑 좀 더 간접 의문문은 느낌이 비슷해서 의문사, 주어, 동사의 순서가 된다 그랬어요. 오케이? 기억나요? So I, they didn't understand. 그들은 이해를 못했어요. Why? 왜? I wanted to take their pictures. 왜 내가 그들의 사진을 찍으려고 하는지 이해를 못했어요. 이렇게 되는 거였죠? 두 번째, please tell us. 어, 우리한테 말 좀 해주세요. What you're planning to do in the future. 네가 무엇을 미래에 할 계획인지 말해주세요. 이것도 의, 주, 동. 요 순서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문제로 넘어갈게요. 그림의 상황을 나타내는 말을 한 문장으로 써봅시다. 일 번. Why is mom angry? 어? 엄마가 왜 화가 난 거지? 일 번 볼게. The boy does not understand. 어, 아, 이 소녀는 이해를 못해. 왜 엄마가 화가 났는지 이렇게 써줄 거야. 그럼 이것도 뭐야? 간접 의문문이야. 근데 좀 쉬워. 여기 의문문을 힌트로 줘서 요거를 좀 활용을 하면 돼. 그래서 의문사 왜? Why? 엄마가 화가 났는지, 그의 엄마가 화가 났는지, 그러면 그의 맘, 그의 엄마, 그럼 뭐가 되겠어요? 주어가 먼저 나와야 되겠죠, 얘들아? 의주동이니까 his mom is 동사 angry. 이렇게 나오겠죠. 오케이? Good. 그럼 두 번째. What should I bring to art class tomorrow? 내일 미술 시간에 준비물이 뭐예요? 그래서 여자애가 선생님한테 아, 내일 art class, 미술 시간에 뭘 가져와야 되는지 물어보고 있죠? 그래서 여기에서도 간접의문으로 만들어주는 거야. 소녀, 소녀가 물어보고 있어요. 어, 선생님한테 내일 미술 시간에 무엇을 가져와야 하는지. 요것도 간접 의문문이고 요 의문문을 활용해서 가져오면은 좀 더 쉽겠죠. 무엇을? 의문사 what? 의문사. 그 다음에 주어 누가? 여기에서는 I가 요 문장으로 들어와서 누구야? The girl이 되는 거니까 소녀가 되는 거죠. 소녀를 써줘도 되지만 앞에 써줬으니까 대명사로 받을게요. What? She 동사. 근데 선생님이 조동사도 같이 써준다 했어요. 조동사를 뒤로 should, 그 다음에 일반 동사 bring to our class tomorrow. 이렇게 되겠다. 와, 어렵지 않죠, 얘들아? 어? 조동사 있으면은 헷갈리지 말라 했어. 선생님이 의주동이란 순서는 평서문에 가까운 순서라 했잖아. 보통 문장에 가까운 순서라 했잖아. 물음표 있는 거 말고. 그래서 원래 어떻게 주어 나온 다음에 조동사가 먼저 나오죠? 일반 동사보다. 이렇게 꾸며줬었잖아. 그래서 보통 문장처럼 그냥 편하게 써주면 돼요. What she should bring to our class tomorrow. 이렇게 되는 거죠. 오케이. 간접의문문 조금 이해가요? 해석은 뭐뭐하는지. 와, 여러분들 진짜 과거 완료랑 간접의문 이제 거의 완벽 마스터했을 것 같아요. 조금 더 연습을 해서 시험을 잘 보도록 합시다. 고생 많았습니다. 이것으로 사과가 모두 끝났습니다. 하지만 우리 시험 범위는 오과까지라는 거. 그래서 오과도 선생님이 열심히 알려주도록 할게요. 화이팅해요. 오케이? 여러분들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 정말 여러분들 고생 많은 건 알지만 시험 전까지 여러분들 배워야 될 게 너무 많아서 숙제를 조금 내줘야 될 것 같아요. 미안해요. 오과 단어를 아주 열심히 열심히 클래스 카드로 외워오고요. 우리 사과 배웠던 거 본문도 클래스 카드로 연습해보면 여러분들에게 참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클래스 카드 오과 단어, 사과 클래스 카드 본문 꼭 해올 거죠? 추석 연휴가 있으니까 집에서 심심할 거 아니에요? 핸드폰을 열심히 재밌게 공부해오길 바랍니다. 그러면 수고 많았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볼게요. 안녕. 추석 잘 보내요.